그러니까 밑줄이 어디에 그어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암기하고 이걸 갖다가 내가 아는 시 나왔네 라고 적용 팍 해서 풀어버리면. 네, 우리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빛나는 너의 꿈을 응원할게. 아, 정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 중에 이 꿈이라는 말이요. 꿈. 너무 좋은 말이지 않습니까? 그동안 막 코로나 때문에 엄청 막 우리 고생하면서 여기까지 잘 왔다. <laughs> 그래서 마지막 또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어떤 부분들을 정리를 하고 가야 되는지, 그리고 최근에 시험 경향은 어떤 식으로 이렇게 출제가 되어 왔는지 마지막에 또 이삭줍기 이렇게 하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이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하고 마지막 이삭줍기 촬영하러 오기 전에 이렇게 카페에다가 올리고 왔어요. 그동안 이제 저하고 또 이렇게 같이 공부했던 수험생 분들 복습이 되는데, 지난번 마지막 이제 제가 종강 수업을 하면서도 이거 다 우리 공부했던 건데 혹시 기억하시죠? 라고 하면서 제가 수험생 여러분들의 눈빛을 봤더니 언제 봤던 건지 기억을 할 수 있기도 할 것 같고 없기도 할 것 같은 그 알쏭달쏭한 눈빛을 제가 보았었거든요. 자, 원래 그래서 이때쯤 되면은 왠지 자신감이 떨어지고 그럴 때예요. 그래서 내가 익숙하게 배워왔던 거지만 뭔가 막 새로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저하고 한 번 더 포인트 잡아가면서 빛나는 너의 꿈을 응원할게. 이렇게 파이팅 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어떤 문제들이 출제가 되어 왔냐라고 하는 부분들을 제가 데리고 왔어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지금 제가 쭉 이렇게 한 번씩 훑고 갈 거니까 내가 이 부분들이 정리가 된 것 같다? 안 된 것 같다. 자, 이렇게 checking을 좀 같이 하면서 갈게요. 시험은요, 어려운 것만 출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기출 문제들 보셨잖아요. 가장 기본적인 거, 너 알고 있니? 모르고 있니? 물론 난도가 있는 그런 문제도 나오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을 제대로 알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시험은 묻는 것을 굉장히 좋아라 합니다. 자, 먼저 기본적인 국어의 자음과 모음, 바로 이 음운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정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분절 음운, 비분절 음운. 가장 이제 뭐 정말 치사한 문제들 중에 하나는 음운의 개수 세는 문제들도 나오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음운의 변동과 함께 음운의 개수 세는 문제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음운의 변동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또 음운의 개수를 세는 이런 문제가 나오면 뭔가 이제 킬링 포인트 이런 것들이 있지 않겠어요? 자, 그래서 특히 이 두 가지는 함께 이어서 자음과 모음 같이 음운의 변동과 함께 정리할 수 있으셔야 되고, 자, 음운의 변동 부분은 우리 시험 굉장히 좋아합니다. 표준 발음법과 함께 교체, 탈락, 첨가, 축약의 16가지의 기출 포인트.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교체 현상에 기본적인 어떤 항목이 들어있는지, 그다음에 탈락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 꼭 잘 숙지를 하셔야 되고요. 기본서에서 여러분들이 아주 잘 정리를 하셨을 거니까 저는 여기에서 따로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너무 중요한 혼동하기 쉬운 단어. 여러분 아시죠? 파투냐, 파토냐 막 이런 거 물어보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저하고 같이 공부했던 기본 수험서 강조해 드렸던 거 있고요. 만약에 저하고 공부하지 않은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이 혼동하기 쉬운 단어 너무 시험 좋아하니까 이 부분 잘 봐주셔야 되고, 나는 어디를 봐야 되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한글 맞춤법의 57항입니다. 이거 정리 안 하고 가는 거는요, 시험장에 다른 사람들은 다 갑옷도 입고 그 총도 들고 칼도 들고 막 이렇게 밥도 배불리 딱 먹고 뭔가 이렇게 딱 무장하고 가는데 나는 그냥 가는 거예요. 다른 거 다 안 보더라도 한글 맞춤법 57항은 꼭 보고 가셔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시험이 굉장히 좋아하는 바로 이 동음어, 동음이의어. 이 부분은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어떻게 정리하셔야 된다? 한자로도 정리하셔야 돼요. 그 한자 보시면은 하나의 단어인데, 그러니까 모양은 똑같은데 막 다른 것들 있잖아요. 이거 하면 잘 떠오르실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음악 할 때는 악자인데 이 악자를 어떻게 읽어요? 좋아할 요자로도 읽어주고 막 그렇잖아요. 혹은 락자로도 읽어주고 그 부분입니다. 그럼 그렇게만 시험이 또 나오는 게 아니라 한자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한자 거기서 정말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동자 이음어, 이 한자들 꼭 잘 정리하고 가셔야 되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어디에서 우리 선생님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이 막히냐면은 의미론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 때문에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공부해도 소용없네가 되는 이런 막 막막한 얘기를 하시는데요. 그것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문맥적인 의미 묻습니다. 밑줄 그어놓고 똑같은 단어인데, 보다라고 하는 똑같은 단어인데 이 보다가 문맥적으로 같게 쓰였냐 다르게 쓰였냐. 그러니까 사지선다에서 이질적인 거 고르거나 보기를 딱 두고서 보기에 쓰인 것과 같은 쓰임을 보는 거, 보이는 거, 이런 거 찾는 거. 어떤 건지 아시죠? 그래서 이거 어떻게 준비하고 가실 겁니까? 마지막에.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말씀드린 것처럼 이 57항 바탕으로 해가지고 동자 이음 한자어들 보시면서 마지막 이삭줍기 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 시험에서 또 이 합성어 최근 들어서 또 물었죠. 합성어는요, 어근하고 어근 이렇게 만나는 건데 그때 통사냐 비통사냐, 이거 우리말 문장 어순의 배열에 맞나 틀리냐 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이거 자체적으로 보는 건 쉬워요. 통사냐 비통사냐 이거 구분하는 건 쉬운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합성어인가?
아니면은 파생어인가 단일어인가 이거하고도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 CF 들어갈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단일어냐 합성어냐 파생어냐 이것도 우리 선생님 여러분들께서 방금 또 생각하셔서 그럼 도대체 또 기본서만 보면 되냐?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딜 봐야 되지? 라고 한다면 저는 한글 맞춤법의 29항, 30항 추천드리겠습니다. 29항, 30항에 보시면은 우리 접두사나 뭐 이렇게 그 합성어 이거 얘기하면서 거기에서 단일어, 합성어, 파생어 이걸 구분할 수 있는 공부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여기에서 단일어, 합성어, 파생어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음운의 변동, 표준발음법 굉장히 중요하다. 한글 맞춤법의 29, 30항, 그 다음에 표준발음법의 29, 30항은요. 그대로 그대로 같이 연결되어 있는 그런 항목인데요. 여기에서 하나에서 하나만 보지 말자. 우리는 하나를 보면서 10가지를 알아야 된다. 포인트들 잡아가지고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하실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29, 30항에서 너무나 중요한 사이소리 현상도 나오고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단일어, 합성어, 파생어 이런 것까지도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또 제가 이제 별 달고 갈까요? 이름하여 품사의 통용. 모양은 같은데 품사가 달라져요. 이거 최근 들어서 각계 직렬에서 거의 빠지지 않고 시험에 나오는 부분이고요. 이게 단독적으로도 시험 문제에 나오는데 또 하나는 이 품사의 통용 부분이 어떤 거하고도 연결이 지어서 나오냐면은 띄어쓰기요. 우리 시험 띄어쓰기 굉장히 사랑하는 거 알죠? 25개 문항 중에서 와, 같은 시험에 막 한 개만 내는 게 아니라 막 두 개까지 나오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 형태가 다른 품사, 같은 단어인데 품사의 통용 이쪽 부분은 단독적인 문제와 함께 띄어쓰기 문제까지도 함께 연관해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꼭 잘 보실 수 있으셔야겠다. 자, 특히 우리 이 띄어쓰기 부분은 국어 규범에 있는 띄어쓰기 항목만으로는 사실 안 돼요. 그러니까 바로 이 품사론, 형태론과 함께 띄어쓰기 공부 꼭 잘 해주셔야 되고요. 저는 이 용언의 활용 부분이요. 이 용언의 활용, 특히 바로 옆에 있는 품사의 통용에서 이 용언을 구분하는 거, 이거 굉장히 잘 나옵니다. 동사, 형용사 구분이요. 우리가 평상시에 그냥 배울 때는 동사인지 형용사인지 내가 왜 구분 못해 라고 하겠지만 시험은요, 너 얼마만큼 많이 공부해왔어? 그러니까 너 공부 열심히 한 것만큼 시험 문제 잘 맞춰낼 수 있게 내가 너 공부한 거 잘 이렇게 점검해 줄게. 이런 게 아니라 뭔가 헷갈릴 만한 요소를 주잖아요. 그러니까 동사, 형용사, 아, 내가 왜 국어 구분 못할까라고 하겠지만 시험장에 가면은요, 굉장히 헷갈립니다. 여러분, 이 용언에는 동사, 형용사 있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동사는 동작, 뭐 형용사는 상태나 성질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동사에서 작용동사라고 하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늙다는 동사인데 왜 젊다는 형용사냐라고 하는 거에서 우리가 시작을 했던, 자, 그래서 우리 동사 형용사 구분하는 거, 동사에는 먹는구나, 우는구나, 자는구나, 먹는다, 운다, 잔다, 는구나와 니은다를 붙일 수 있는 거, 형용사에는 또 정말 예쁘구나 라고 하는 구나를 붙일 수 있는 거, 이걸로 들어가서 꼭 잘 이쪽 부분 잘 정리를 하실 수 있으셔야 되겠고요. 자, 우리 이제 구품사 중에 부사, 문장의 7문장 성분 중에 이 부사, 그 혈액형이 있죠. 우리가 이제 뭐 저도 사실 뭐 혈액형을 가지고 이렇게 사분화서 해서 얘기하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요즘에는 뭐 또 다른 이제 성격 분류 뭐 그런 얘기를 하던데, 사실 제가 이제 triple A형으로서 <laughs> 저 인정합니다. 저 triple A형인데요. A형, B형, AB, O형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부사는 그냥 B형, O형. 굉장히 가만히 있질 않는다 그랬죠. 너무 여러 가지 다양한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 원래 태어날 때는 뭘로 태어난다 그랬어요? 동사, 형용사 꾸미라고 태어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부사도 그렇고 부사어도 그렇고 죄다 다 꾸미고 다니죠. 죄다 다. 우리 한번 같이 상기해 볼까요? 어떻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동사, 형용사 꾸며요. 두 번째 체언도 꾸미죠. 바로 옆, 바로 거기, 막 이렇게 체언도 꾸며주고 지 자신도 꾸밉니다. 자기 자신 어떻게? 와, 너 진짜, 너 정말 매우 잘 잔다. 뜬금하시죠? 우리 이제 수업 시간에 너 정말 그렇게 잘래? 너 그렇게 매우 잘 잘 수 있어? 매우 잘. 매우가 뭘 꾸며? 매우가 자다를 꾸미는 거 아니잖아. 매우 잘 잔다. 매우가 자를 꾸미고. 자, 그것뿐만 아니에요. 그 자기랑 같이 이제 친구 있잖아. 부사 친구 누구? 관형사. 관형사도 꾸미죠. 새 것이 있어요. 원래 이제 관형사는 이제 B형의 성격을 가져가지고 자기 옆에 누가 오는 것도 싫어하고 개수도 얼마 안 되고, 새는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어요. 새 것 꾸미고 있는데 어떤 새 것이냐면 아주 새 것이래요. 아주라고 하는 것이 지금 뭘 꾸며? 아주 것이 아닙니다. 아주 새를 꾸며주잖아요. 그래서 자기 친구인 관형사도 꾸며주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문장 전체도 꾸며주죠. 문장 전체. 과연 그럴 리가, 막 이렇게 문장 전체까지 꾸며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사, 부사어의 기능 이런 거 정말 잘 봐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걸로 제가 여기 이렇게 묶어드릴게요. 부사어의 기능 그리고 단어의 품사. 여러분 품사 정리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줄에 보시면은 세 번째 줄에 품사의 통용과 함께 띄어쓰기, 용어, 그다음에 부사어의 기능, 단어의 품사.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자, 이제 본용언과 보조용언입니다. 저 여기 별 달고 갈게요. 먼저 별 달고 시작합니다. 여러분 본용언, 보조용언 이것도 품사 구분하는 거 이것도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또 하나는 이 본보가 뭐하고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냐면 이 띄어쓰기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본보 띄어쓰기 10가지 있거든요. 자, 이걸 여기에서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이 본보 띄어쓰기 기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기본서 가지고 있는 거에서 이 띄어쓰기 잘 하실 수 있게 본보, 품사 구분하는 거, 그다음에 띄어쓰기 10가지 경우 이거 꼭 잘 가지고 가셔야겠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만 딱 말씀을 드리고 갈게요. 우리가 아는 척하다가 있습니다. 아는 척하다와 아는 척하다가 있을 때 어떤 게 맞습니까? 어떤 게 맞죠? 네, 둘 다 맞습니다. 우리 그 의존 명사가요. 이렇게 의존 명사가 다른 거 안 돼, 다른 거 안 돼. 하다나 싶다, 아는 척하다, 아는 듯 싶다. 뒤에 보조 용언이 의존 명사와 함께 하다하고 싶다가 연결됐을 때 앞쪽에 는느르던 관형사형 전성 어미로 관형어로 꾸밈을 하고 있는 그런 본용언의 모습이면, 띄었어도 되고 붙였어도 된다 라고 하는 본보 띄어쓰기 10가지 중에 하나 꼭 잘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자, 다음 중세국어의 문법 요소로 한번 가볼게요. 우리 중세국어 쪽 보시면은 마지막, 내가 중세국어, 우리 시험 굉장히 중세문법 좋아하지 않습니까? 자, 이 중세국어의 문법을 어디까지 정리를 하고 가면 좋을까? 마지막 이 남은 시점에 네, 두 가지로 좁혀드립니다. 하나는 1459년 세조 5년 월인석보본에 나랏말싸미 둥기게 달아, 이거 꼭 보고 가셔야 되고요. 세종어제 훈민정음, 훈민정음 보시고 가실 것. 또 하나는 여러분 아무리 또 강조도 지나치지 않은 용비어천가, 용비어천가 2장 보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불이 깊은 남간 바람에 아니밀세. 적어도 이 두 개는요. 우리 시험이 너무 여러 차례 시험에 출제를 하기도 했고요. 이 두 개를 완벽하게 소화를 하고 가셔야지 억울한 일 안 생깁니다. 우리 시험 중세문법 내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그 다음 저는 조금 이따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하고 이거 잡고 갈 거거든요. 사동하고 피동 이거 잡고 갈 거예요.
시험이 사실 좀 이렇게 유행이 있어요. 그런데 작년 올해로 해서 우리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분들은 아실 거예요. 내가 시험 보는 그 직렬의 시험 문제만 보고 가면 안 되는 거. 그런데 그걸 알지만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은 그걸 준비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누가 준비한다? 네, 우리 교수님들께서 준비를 하시죠. 최근에 어떤 부분을 시험 문제를 많이 내냐면 피사동에 대해서 시험 문제를 많이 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 있었던 타 직렬에서도 이 사동하고 피동을요, 시험 문제 냈는데, 아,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사동이 피동이 뭔지 모르겠다. 지금 시험 며칠 앞둔 이 시점에서 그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이것도 만약에 모른다라고 한다면 아, 저 지금 노여워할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이 아니라 어떤 부분이 시험지에 나왔는지 잠시 후 기다려 주시고요. 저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하고 마지막 이삭줍기이자 정말 강하게 치고 들어갈 부분으로 피사동 준비해 왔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시험이 또 굉장히 이 격 있는 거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높임말 부분. 이 높임말은요, 참 이 높임 체계, 우리 직렬만 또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전 직렬에서 공무국어가 사랑하는 게 바로 이 높임 표현입니다. 왜 때문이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첫 번째 이유는 전 세계적으로, 우리 한국을 얘기하자는 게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높임 체계가 있는 건 우리나라밖에 없다 그랬죠. 그런데 게다가 이 좀 그 깍듯한 격을 좋아하는 이 공무 세계에서는 이 높임 체계 정말 챙기고 가실 수밖에 없거든요. 매해 시험에서 한 번도 또한 빠뜨리지 않고 나오는 게 바로 이 높임법입니다. 문제 단독 문제로 안 나오면 그 답지 한 줄이라도 꼭꼭 나오는 게 바로 이 높임법이에요. 어떤 부분하고 저기 위쪽에 제가 혼동하기 쉬운 단어의 57항하고요. 이 57항하고 이 높임법은요, 시험에 안 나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모든 직렬에서 매해마다 한 번도 안 나온 적이 없으니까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이 부분 꼭 잘 기억하고 가셔야겠고, 자, 그 다음 정확한 문장입니다. 이것도 저는 현장에서는 이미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 너무 여러 차례 강조를 해드리면서 자료 드렸습니다. 정확한 문장이요. 단어 고치기 혹은 문장 고치기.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자리에 설레인다가 들어가야 되냐, 설레다가 들어가야 되냐, 이런 뭐 단어 고치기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거기 적절한 부사어, 뭐 주어 서술어 호응, 부사어 서술어 호응, 시제 호응, 높임 호응 이런 것들 있죠. 정확한 문장 고치기. 자, 그리고 한글 맞춤법의 규정들. 지금에 와서 우리 선생님 여러분들 뭐 한글 맞춤법, 표준 발음법, 표준어 이거 규정들 다 보기 힘드시죠. 우리 선생님 여러분들께서 너무 많이 또 욕심 부리시면 안 됩니다.
시험 문제에서 틀린 거 있죠. 그 틀린 문항 중심으로 마지막 국어 규범 정리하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띄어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한글 맞춤법과 띄어쓰기 부분은 내가 공부해오던 그 마지막 기출문제 시험지에서 주로 많이 틀린 것들, 이런 거 잘 정리하고 가셔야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표준어, 개정 국어 규범 공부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포기하시면 절대 안 돼요. 왜? 우리 시험은 이 국어 규범을 정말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너무 많은 강조와 함께 이 부분을 갈아 만든 배 하시라고 진짜 많이 괴롭혔어요. 그래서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현장에 있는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굉장히 좋아하면서 싫어하더라고요. 왜냐면 사실 이 부분 너무나 까다롭잖아요. 그쵸? 막 이게 국어 규범도 정말 까다롭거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많이 강조를 해드려서 제가 저하고 같이 공부한 수험생분들은 조금 덜 <laughs> 걱정된다? 그럼 이것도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덜 걱정되긴 하지만 아무튼 뭐 시험에 가서 그동안 공부 잘 해오신 거 국어 규범 이렇게 실력 발휘들 잘 하고 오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 자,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그동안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문법 배우느라고 너무 많이 고생한 내용들을 시험 문제 출제 포인트 그리고 마지막에 어떤 부분들을 보고 가셔야 되는지 뚜루룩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떤 부분에 대해선 내가 좀 부족한 것 같다, 이 부분은 한 번 더 보고 가야겠다 라고 하는 부분을 잘 챙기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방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리고 싶은 최근에 전 직렬의 이런 유행하는 기출문제, 그 문제를 조금 어렵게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시험장 가서 잘 이렇게 써먹을 수 있게 정리한 것을 바탕으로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만날 거고요. 지금 페이지에 있는 이 내용들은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열심히 공부한 내용이니까 제가 깊게 들어가지 않은 부분들까지 기본적으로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본인이 가지고 계시는 기본서, 그리고 기출문제 풀었던 거, 그리고 동형 문제 풀었던 거, 틀린 문제 중심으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꼭 자기 걸로 만들고 가셔야겠습니다. 자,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제가 이 꿈이라는 말을 정말 사랑한다고 말씀드렸죠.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의 꿈은 너무나 반짝반짝 빛나는 꿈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하신 거 좋은 결과 이렇게 내실 수 있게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시험장에서 웃고 이렇게 나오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공부하신 내용이 답지에서 반짝반짝 이렇게 빛나고 있을 겁니다. 자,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수고하셨고요. 마지막 정리 꼭 잘 하시기를 저도 파이팅 하면서 이렇게 마치고 잠시 후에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팅!